자, 이항분포의 정의입니다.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합시다. 그리고 N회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하는 확률 분포입니다. 횟수예요, 횟수. 횟수. 그러면 P, X는 R, R회에 발생할 확률 얼마일 것 같습니까? 엔씨알 곱하기 P의 R제곱 Q의 N 마이너스 R제곱이겠죠. 단 P 플러스 Q는 당연히 일이어야 되고요. R은 영부터 N까지입니다. 자, 얘를 보니까 어디서 보던 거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이항정리, 독립시행의 확률, 그리고 이항분포 이 세 가지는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항정리의 일반항도 같죠. P 플러스 Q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일반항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키워드는 뭐라고요? 키워드는 횟수입니다. 횟수 나오면 어, 이항분포구나 이렇게 인지하셔야 돼요. 횟수 나오면 어, 독립시행 확률이구나 이렇게 인지하셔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얘는 이산 확률 분포니까 확률 분포 표로 그려볼 수 있을 텐데 표로 한번 그려볼 텐데요. 다 그리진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표의 사이즈가 다 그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니에요. 예.
그냥 피엑스라고 쓰죠. 귀찮네요. 영, 일, 이, 땡땡땡, R, 땡땡땡, N, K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 여기 당연히 일이죠. 그죠? 예. 여기 누가 와요? 엔씨 영, P의 영제곱, Q의 n제곱. 얘는 엔씨 영, P의, 이거 굳이 안 써도 돼요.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엔씨 영이 아니죠. 엔씨 일이죠. 예. 엔씨 이, P의 제곱, Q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가서 엔씨알, P의 R제곱, Q의 엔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가서 엔씨엔, P의 N제곱, Q의 영제곱 이렇게 끝나겠죠? 그래서 독립시행 확, 이게 이항분포를 다른 말로 하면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시행의 확률인 확률 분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얘기할게요. 이항 분포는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시행의 확률인 확률 분포다. 내가 어제 무슨 얘기 했었냐면 이산 확률 분포는 확률 질량 함수를 쓰기가 어렵다고 했잖아. 표가 훨씬 편하고. 맞아요? 맞잖아. 근데 확률 질량 함수가 이미 알려져 있는 확률 분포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산 확률 분포 중에서 가장 출제율이 높은 아이가 바로 누구냐면 이 이항 분포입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확률 질량 함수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모른다라고 하면 독립시행 확률로 계산 못하는데 여기까지 올 리가 없잖아. 여기까지 진도가 나갔다는 건 독립시행의 확률을 계산할 줄 안다는 거니까 모두가 확률 질량 함수를 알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니까요. 그런데 여기 봐봐요. 밑에 쳐 웃고 있잖아요. 웃는 거 잘 봐요. 예. <laughs> 시행했을 n회, 한 번에 시행해서 사건 영향률 P라고 했을 때 이항분포를 비엔피 이렇게 나타낸대. B는 일단 Binomial Distribution에서 B를 따는 거예요. 근데 N하고 P만 나타낸다는 것은 시행 횟수와 확률만 알려주면 어차피 너는 확률 질량 함수 알지 않냐. 그러니까 이 확률 분포에 대한 정보를 다 전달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교육 과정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X는 쓰지 마세요. 확, 그러니까 확률 변수 X는 쓰지 말라고. X는 이항분포 비엔피를 따른다. 이러한 문장을 반복해서 쓰거든, 문제에서. 뭐 서술형 답안 같은 거 작성할 때도 써야 되는데 문제를 푸는 나도 이걸 계속 써야 돼. 난 이게 졸라 불편하기 때문에 너네 약속을 할 거야. 내가 이제 X라고 쓰고 땡땡하고 비엔피라고 적잖아? 그럼 내가 뭐라고 적은 거냐면 확률 변수 X는 이항 분포 비엔피를 따른다라고 적은 거야. 왜냐면 뒤에 가면 확률 변수 X는 정규 분포 N, M 시그마의 제곱을 따른다. 어, 이거 또 써야 돼요. 존나 귀찮으니까 우리끼리 약속한 거야. 서술형 답안 작성하지 마시고요. <laughs> 우리끼리 약속한, 약속한 거니까. 설명한 제 입장에서 이걸 매번 쓰는 건 매우 귀찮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적을 거야. 알겠죠? 이 문장 자체를 제가 이제 이렇게 적기로 우리끼리 약속을 한 거고. 자, 잘 봐요. 재밌는 거 보여줄게. 평균이 얼마냐? 엔피야. 분산이 얼마냐? 엔피큐야. 그럼 표준 편차는 루트 엔피큐겠죠? 물론 단 P 플러스 Q는 일입니다. 이것도 P 플러스 Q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통계 단원으로 넘어가면 이항 분포를 줬을 때 평균을 못 구한 학생 아무도 없어요. 이유는 모르지만 둘이 곱하면 평균이다 이러고 있어요, 애들이. 알겠지? 알겠니? 거기다 Q까지 곱하면 분산이다 이러고 있단 말이야. 우린 그걸 증명할 거야. 그 과정이 쉽지 않을 겁니다. 알겠죠? 자, 보세요. 평균의 정의는 뭐였어요? 확률 변수와 그 확률 변수를 취할 확률의 곱의 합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이 x를 우리는 어떻게 엔피임을 증명해야 되냐면 시그마 r은 영부터 n까지 r 곱하기 px는 r, 이걸 다 더해야 돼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모두가 뭘 알고 있다고 했죠? 확률 질량 함수를 알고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얘를 r 곱하기 엔씨알 p의 r제곱 q의 엔 마이너스 알제곱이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계산하는 입장에서 조합은 딱히 유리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factorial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면 n팩, p팩, 아니지, r팩, n 마이너스 r팩, p의 r제곱, q의 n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는 어려운 내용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이게 엔피임을 증명할 거잖아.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 엔피임을 증명할 거라고. 그러니까 엔피를 일단 앞으로 끌어당겨야 돼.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엔피를 일단 앞으로 끌어당겨야 된다고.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에 영을 사용하는 건 이 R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슬그머니 일로 바꾸겠습니다. 괜찮죠? 왜냐면 시행횟수가 영일 때 평균에다 영 곱하기 확률을 해봐야 더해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저기 일로 바꾸겠다고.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 알겠지? 음. 그래서 우리의 목표인 일단 엔피를 앞으로 끄집어낼 거고 시그마는 일부터 시작하게 만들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 위에 n factorial을 뭘로 바뀌냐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바뀝니다. 왜? n을 끄집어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p의 r제곱도 뭐로 바뀌냐면 p의 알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바뀝니다. 왜? p를 끄집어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r과 여기 있는 r factorial 약분이 가능하거든요. 이걸 약분해서 없애버리면 여기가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만 남습니다. 놀랍게도 엔 마이너스 일에서 알 마이너스 일 빼면 여전히 엔 마이너스 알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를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이라고 쓰는데 이걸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야겠니, 친구들? 실제 얘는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다 이렇게 써 있다고 읽어야 돼요. 그래야 이걸 다시 조합으로 변경할 거거든. 쌤 말 무슨 말 이해되니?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제 엔피 시그마 r은 일부터 n까지. 잠깐, q 어디 갔어? q에 <laughs> n 마이너스 r 이라고 적을게요. 근데 이 엔 마이너스 r도 뭘로 보여야겠니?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보여야 된다고. 알았어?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p의 알 마이너스 일 제곱 q의 엔 마이너스 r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읽을 수 있다고. 이해돼요? 그런데 이 시그마를 직접 generating을 시켜보면 무슨 말이냐면 얘를 진짜로 일부터 시작해서 다 집어넣어 보잖아? 그럼 그거의 전개식이 엔 마이너스 일 씨 영 p의 영 제곱 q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뭘로 끝나냐면 엔 마이너스 일 씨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끝나거든. 그러니까 얘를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는데 바꾸는 게 니네 이해하기 편할 거야. 얘를 r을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로 바꾸면 엔씨알 p의 r제곱 q의 예, q의 엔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바꿔도 돼요. 그럼 얘가 엔피 곱하기 p 플러스 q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거든. 이항정리 전개식에서. 근데 p 더하기 q가 일이기 때문에 얘가 결국 엔피가 됩니다. 엄청나죠? 엄청나죠? 이 문제는 서강대학교 수리논술 문항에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항 분포의 평균이 엔피인 이유를 증명하시오. 이렇게요. 아시겠죠? 예. 평균도 증명이 이렇게 어려운데 분산은 또 얼마나 어렵겠어요? 분산이 좀 더 어렵습니다. 평균도 이미 충분히 어렵죠? 예, 근데 분산이 좀 더 어려워요. 자, 해볼게요. 자, 분산을 증명할 때는 분산 자체를 증명하는 게 아니고 제곱의 평균만 증, 보이면 됩니다. 왜냐하면 평균을 구할 줄 알기 때문이죠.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을 제곱하면 뭐가 나와요? 분산이 나오니까. 그래서 뭘 시도할 거냐면 이의 x의 제곱, 즉 x의 제곱의 평균을 시도할 겁니다. 그러면 얘는 평균의 정의에서 r은 영부터 n까지 r제곱 엔씨알 p의 r제곱 q의 엔 마이너스 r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까지 이해되나 친구들아? 고마워. 네. 이 식의 증명에서 가장 어려운 한 줄을 쓸 거야. 가장 어려운 한 줄을 쓸 거라고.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이 줄을 생각해내는 게 가장 어려워요. 분산을 증명한다고 하면 오히려 평균은 증명할 때 식이 억지스럽게 변형되는 측면은 별로 없거든. 그지? 근데 분산 증명에서 이게 가장 니네 입장에서 억지스러워. 근데 이렇게 만든 이유는 저 뒤에가 사실 평균이잖아. 저 평균을 써먹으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조합에서 조합을 같은 것인 순열로 바꿨을 때 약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r제곱보다는 r 곱하기 r 마이너스 있는 게 유리해요. 계산할 때.
이렇게 식을 바꾸게 됩니다. 만들려고 하면 결국은. 알겠죠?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예요. 이제 어떤 시도를 할 수 있냐면, 아, 너는 영과 일을 넣었을 때 의미가 없구나. 너는 이라고 고쳐도 되겠다. 맞죠? 예. 그래서 시그마 r은 이부터 n까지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factorial로 써보면 n factorial, 그리고 r factorial은 뭐가 돼버리겠니? r 마이너스 이 factorial이 돼버리겠지. 왜냐면 r 곱하기 r 마이너스라고 약분될 거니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럼 n팩을 그대로 두면 안 되겠는데 일단 써볼게. n 마이너스 r factorial, 왜냐면 다시 조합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피알 제곱 q의 n 마이너스 r 제곱 더하기 이엑스라고 써도 될 거야. 근데 조합할 때 항상 핵심적인 게 뭐냐면 얘 빼기 얘가 얘 한다는 사실이야. 그러니까 저게 n팩이면 안 돼. 엔 마이너스 이팩이어야지. 그래서 저기가 엔 마이너스 이팩이 되게끔 다시 식의 변형을 시도할 거야. 그럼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을 앞으로 빼버리면 돼요. 그럼 n 마이너스 이 factorial, r 마이너스 이 factorial, 그리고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 됩니다. 실제로 n 마이너스 r은 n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읽어주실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p의 제곱도 빼야겠다. 공간 있냐? n, n 마이너스 일 하고 p의 제곱까지 빼버릴게요. 왜냐면 여기도 p의 무엇이 돼야 되니까 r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Q의 n 마이너스 r은 관계없습니다. 왜냐면 n 마이너스 r은 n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에 엔피를 더하시면 돼요. 괜찮니 이제? 다시 한번 써보면 n, n 마이너스 일 p의 제곱 시그마 r은 이부터 n까지 n 마이너스 이 c r p의 아니지 r 마이너스 이죠. 예, r 마이너스 이 p의 r 마이너스 이 제곱 q의 n 마이너스 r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시그마를 직접 이부터 n까지 집어넣어서 전개를 해보면 사실 얘가 뭐라는 걸 알게 돼요? P 플러스 Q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건 조합의 변경은 하지 않고 바로 식을 적겠습니다. 그러면 n, n 마이너스 일 p의 제곱 곱하기 p 플러스 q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엔피가 되는데 어차피 얘는 뭐가 될 거예요? 일이 될 거죠? 그러니까 n제곱 p제곱 마이너스 엔피제곱 플러스 엔피가 되는 거죠. 이걸 n제곱 p제곱 하고 엔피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p가 됩니다. 그러면 n제곱 p제곱 플러스 엔피큐가 된다는 말입니다. 됐죠? 자, 분산은 어떻게 구했었냐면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서 구했었고요. 제곱의 평균이 n제곱 p제곱 더하기 엔피큐니까 여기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n제곱 p제곱을 빼게 되죠. 그래서 엔피큐이다 라는 사실이 증명됩니다. 학교 내신에서도 이항분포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식을 증명하라는 문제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다행히 분산을 내는 경우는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평균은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겠죠? 평균 구하는 식을 만들어라 이렇게. 근데 사실 물어볼 만해요. 그냥 안 물어볼 뿐이지. 왜냐면 물어보면 다 틀리거든 애들이. <laughs> 그래서 안 물어보는데 되게 물어볼 만한 게 이항정리에 대한 내용을 기말에서 지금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는 되게 묻고 싶은 소재야. 니네가 딱히 알고 싶지 않을 뿐이지. 실제로 문제 푸는 건 아무 지장 없어. 이걸 몰라도. 왜냐면 외워서 그냥 풀면 되거든. 엠피, 엠피큐만 외우면 평균 분산을 바로바로 계산할 수 있잖아. 얼마나 좋아. 다른 확률 분포는 다 어떻게 해야 돼? 확률하고 확률변수 다 곱해가지고 싹 더해야 겨우 평균 나오고, 다른 거는 뭐 분산 구하려면 제곱한 거랑 확률 다 곱해서 다 더한 거에서 평균 아까 구해놓은 거 제곱해서 빼야 겨우 분산 나오는 건데, 얘는 그냥 뭐야? 엠피 평균, 엠피큐 분산. 엄청 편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지만 학생들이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건 다 할 줄 알아요. 이유는 몰라. 근데 다 할 줄 알아. 문제 풀어야 되니까. 알았니? 자, 봐봐. 얼마나 쉬운가. 어떤 질병에 대한 치유율이 구십 퍼센트인 의약품으로 열 명의 환자가 치료를 받고 있다. 치유될 환자의 수, 이게 뭐예요? 치유되는 사건이 발생하는 횟수, 횟수 이항분포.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확률 이항분포의 키워드는 진짜 횟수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가 이거 어떻게 쓰겠어요?
이해돼요? 건우, 선생님 지금 뭐라고 쓴 거야?
X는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B 십, 십분의 구를 따른다.
확률 S는
이렇게 쓴 겁니다. 자, 이때 이엑스 어떻게 구한다고요? 이렇게 편할 수가 없잖아. 그지? 이 숫자를 잘 봐. 치유율이 구십 퍼센트니까 열 명을 치료를 시키면 아홉 명 정도가 치료될 것으로 기대하지. 맞잖아. 실제 그런 뜻이다. 분산은 십 곱하기 십분의 구 곱하기 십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영 점 구입니다. 이해됐죠? 당연히 제곱의 평균은 쉽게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되니까요? 분산에다가 평균의 제곱을 더하면 되죠. 분산이 재평 평재니까. 그럼 영 점 구 더하기 팔십일이라서 그냥 팔십일 점 구다. 이거는 분산의 변형식 아냐고 물어보는 거지. 됐니? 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구 회 던져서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는 횟수 x에 대하여 삼 엑스 플러스 이 원의 상금을 받기로 했어요. 봐봐. 뭐라고 써야 되겠니? B 구 삼분의 일 맞지? 시행 횟수는 구 회고 사건이 발생한 확률은 삼분의 일입니다. 그죠? 이 사건이 발생한 횟수, 횟수가 확률 변수 x니까. 그럼 이때 이엑스는 얼마예요? 삼이죠. 선생님 문제에서는 이, 삼 엑스 더하기를 물었는데요. 괜찮아요. 변환된 변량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의해서 얘를 삼, 이 엑스 더하기 이라고 바꿀 수 있죠. 그럼 십일 원입니다. 그래서 이 주사위를 던진 시행에서 우리 기대값은 십일 원이다. 이게 도박이라면 한 판에 이십 원 이러면 되죠. 그럼 카지노가 떼돈을 버는 거고요. 자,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한 개의 주사위를 삼 회 던져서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 x에 대하여 사의 x제곱원의 상금 받기로 했다. 자, 그럼 얘는 뭘 따라가는 거냐면 B, 삼, 육분의 일 이걸 따라가는 거야.
그제? 내 말 잘 들어. 내가 지금 틀린 풀이 할 거니까. 하도 위에 있는 것 같은 문제를 풀다 보니까 학생들이 어 그러면 이엑스는 이분의 일이잖아. 이건 할 줄 알 거 아니야. 그러면 이의 사의 엑스제곱은 음, 슈발 이건가? 될 리가 있어요 이게 지금? <laughs> 루트 사, 이다 이런 병신 같은 멘트를 하는, 이거 아닙니다. 될 리가 없어요. 애당초에 저런 짓을 할 수 있는 거 언제 하는 거냐면 이게 일 차식일 때 한다고 했잖아. 물론 이 차식일 때도 성립을 해요. 근데 그런 건 이제 우리가 아직 증명도 안 했잖아 심지어. 근데 지수일 때는 성립 안 한다. 증명한 적이 없잖아. 근데 왜 막 갖다 쓰고 있냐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나오는 확률 변수를 지수에 두는 형태로 출제를 하는 목적은 뭐냐면 이항 분포를 엔피, 엔피큐 이렇게 계속 문제를 풀다 보면 얘들이 평균을 어떻게 구하는지 잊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평균을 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얘는 뭐에 관한 문제냐면 평균의 정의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게 어떻게 평균의 정의냐? 잘 보세요. 이걸 구할 거죠, 지금. 맞아요? 그럼 확률 변수가 사 엑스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r은 영부터 삼까지일 텐데 확률 변수인 사의 알제곱과 이 사의 알제곱의 확률은 뭐냐면 이항 분포를 따라가니까 이항 분포의 확률 질량 함수는 뭐가 되겠냐면 삼 씨알 곱하기 육분의 일의 알제곱 육분의 오의 삼 마이너스 알제곱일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러니까 확률 변수를 지수에 두는 이유는 얘와 얘를 합쳐서 쓸 수 있기 때문이야. 정말 이해되니? 얘와 얘를 합쳐서 쓰면 얘가 시그마 r은 영부터 삼까지 삼 씨알 곱하기 육분의 사니까 삼분의 이에 육분의 사로 쓸게요 그냥. 육분의 사의 알제곱 육분의 오의 삼 마이너스 알제곱이죠. 이거 뭐예요? 육분의 사 더하기 육분의 오의 세제곱의 전개식입니다. 이항정리에 의해서. 알겠죠? 그러니까 얘가 육분의 사 더하기 육분의 오의 세제곱이라고. 그럼 이분의 구의 세제곱이니까 팔분의 이십칠이에요. 이렇게 평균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엔피, 엔피큐만 뒤지게 외워가지고 평균 구하는 법을 까먹은 학생들 거둘 수 있고요. 두 번째, 여전히 이항정리를 잘 기억하고 있는 학생을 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내는 입장에서 졸라 좋아하는 유형이라고 이게.
무조건 내고 싶다 이 말이야. 내 입장에서. 알겠지? 무조건 내고 싶다. 아시겠죠? 그래서 엔피, 엔피큐 외우면 대부분의 문제 다 풀릴 거예요. 다 풀릴 건데 평균 구하는 법을 잊으시면 안 된다. 이 얘기하고, 두 번째로 실제로 엔피와 엔피큐를 우리가 쉽게 쓰지만 만들어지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다. 보이세요? 만들어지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물어봤을 때 답할 수 있는 학생이 돼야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